I actually don't know which category is uh, suitable for my.
엄마가 직접 삶은 소고기 수육이랑 동생이 직접 만든 두부 조림입니다. 제가 이직을 하게 됐어요. 그 정규직의 공공기관이고 기업의 계약직이거든요. 사랑이 가득 담긴 요리를 일단 먹고 고민을 좀 해볼게요. So these days I go to shopping shop like Berry Bucket <laughs> or any franchise. So I 좀 고민이 되긴 하거든요. 맛있는 밥 먹고 힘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
이제 요 하루 한 티를 넣어서 요 텀블러에다 넣어놓고 먹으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보내주신 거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종드 비건에서 보내주신 그래놀라예요. 이백이십 그램짜리 세 개를 보내주셨어요. 플레인으로 왔고요. 솔트 카라멜 그래놀라, 요거 좀 제일 기대되는 맛. 마지막은 얼그레이. 그래서 이렇게 세 통. 볼비도 두 개나 있고 내년까지 먹을 그래놀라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뜨겁다. 확진됐을 때 브이로그를 진짜 대충 찍은 게 너무 보이지 않아요? 근데, 근데 진짜 먹은 거밖에 없어. 또 다시 삼월 그리고 다가오는 사월을 위해서 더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츄이구이 타르트 타탱 샌드위치랑 블로구마입니다. 츄이구이는 과일 맛집이야. 이번 주 금요일에도 친구랑 빵 투어 하거든요. 츄이구이도 가고 이몸이만든빵도 가고 모뎐 갈 것 같고 그러팡야. 그러팡야가 제일 궁금한데 드디어 오프라인 뚫습니다.
아, 예, 예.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
소비자 제외
사업장인데 해놨으니까. 이것만 좀 그런 체크 한번 해봐요. 그리고 오, 유월, 유월 달은.
네, 안녕하십니까.
되게 행복한 소식은 이번 주는 오늘까지만 근무한다는 거. 휴가 일수를 다 측정했을 때 유월 중순까지만 나와도 된다는 거. 내일 빵 투어를 하고, 아, 또 있어요. 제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만석 닭강정을 먹어요. 그리고 설악산 등반도 하고 되게 재밌는 한 주를 보낼 것 같아요. 꿀이 절절절 흐릅니다. 아주. 이건 진짜 미친 맛이에요.
이게 금액이 좀 축제도 더 비쌌고.
스콘 네 개를 선물로 보내주셨거든요. 통밀 모모르뱅 라즈베리였나? 그거였고, 요건 밀크티 초코, 요거는 두유 플레인. 이렇게 네 개를 보내주셨어요. 쿠키윤에서 보내주신 프로틴 도넛이랑 쿠키거든요. 맛있게 드시고 예쁜 후기 부탁드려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렇게 손글씨도 적어주셨어요. 노밀가루, 노설탕, 노색소, 단백질에 식이섬유까지 부산에 있대요. 이렇게 주셨고, 이렇게 귀엽게 포장을 해주셔서 요걸 한번 풀어볼게요. 언박싱. 그리고 얼, 어, 얼그레이 두 개 보내주셨어요. 단호박이랑 초코로 보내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완전 빵 부자. 너무 좋아. 제가 사랑하는 라라스윗도 왔습니다. 저는 요거트랑 초코 위주로 먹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시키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코스트코 머핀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아 진짜 아, 아 진짜 먹고 싶다. It's my bedroom because I can relax me and I want to wind down, and when I go inside, I usually uh, want to get a great relax. 노르웨이안 우드의 초코스콘이고요. 이거 먹고 저는 바로 준비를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버터로 진짜 맛있긴 한데.
여러 가지로?
그럼 두 개 하셔서 육천 두 개랑 시나몬 하나랑 그래놀라 맞으시죠? 그럼 만 오천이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음.
어때?
승희야 먹어봐 빨리. 맛있어. 비건 같지가 않은데?
응, 엄청 바삭하다.
음. 아니면 일산을 가자. 내가 운전할게.
음,
나 할 수 있어.
장거리인데 가능하겠어? 동현아?
음.
나는 무서워서 못해, 장거리.
Take it 높이 이대로 take it.
광어회.
물회, 만석닭강정, 요거는 무슨 삼겹살 튀김 롤.
짠.
제 친구가 그렇게 추천하는 하이트 제로. 근데 이거 되게 깔끔하다. 이거 근데 이거 약간 레몬 맛도 나.
그치? 레몬맛? 오, 나는 몰랐는데.
맛있다.
어머, 어머, 근데 그렇게 이십 대 후반인데 그걸 그렇게 고등학, 그렇게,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진짜 음, 음. 난 깜짝 놀랐다니까 그래서.
아니, 눈빛부터랑 이 보이스 톤부터 거꾸로 새우깡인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불,
빵우새로 보여주네.
불친절한 유튜버 엣티제이.
이상하다 했는데 자기 집에 와 있더래.
어?
그 남자가 나, 어, 나 닭살.
나 원래 크림 별로 안 좋아하거든?
나도. 예전, 예전만큼만, 어, 많이 당겨.
어, 예전보단 많이 찾아. 특히 도너츠.
어, 맞아.
도너츠나 베이글에 들어간 크림을 찾게 되더라. 아, 미친. 저는 등산을 하러 고고싱! 설악산!
오늘도 그녀는 걷는다. <laughs> I will river.
와, 진짜 말 잘한다. 그래서 친구는
야, 아, 아, 야, 씨. 아, 나 존나 무서워. 빨리 앉아.
비룡폭포 정상. 꺄! 진짜 예쁘죠? 명란이야?
응. 난 그 파가 너무 많은 것 같아.
음.
리솜의 사월 달력도 끝! 일단 이번 한 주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